Wrong way. 그리고 다음 같은 에우리는 arms control. arms control 할때여러분들비리 줄을 한번 서사셔주실게요미리 준비해 주 b a 시작 지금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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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하기 전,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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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, 축하드릴게요. 오가방에 생일 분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앞으로 좋아요 자, 웃어주시고 웃어주시고 자, 사진 찍으시고, 찍으시고. 오케이 네. 뒤돌아서 공식 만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자, 오늘 생일 올 생일 기념 한마디씩 하세요 돌아서서 인사 한 번씩 합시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기 수기야 감사합니다. 수기야 오케이 네.